1번 이재명. 말해 뭐해 이재명뿐이야. 내 삶을 바꿔줄 사람. 잘 생각해 단 한 번 선택이야.
자, 이제 행복한 대한민국에서 이재명의 나라에서 함께 살합시다.
이재명 1번뿐이야.
함께 살자고요.
진짜 같다 행복한 공약 꼼꼼히 남녀노소 챙겼네.
1번 이재명. 허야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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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헐수. 대한민국 방방곡곡에 확실한 일꾼으로 소문났네. 기호 1번 이재명은 진짜 백이. 언제 어디든 문제 생기면 척척 알아서 해결하는 기호 1번 이재명은 진짜 백이. 모진 인생사를 견디며 가난과 좌절을 극복하고 당당히 국민 앞에 우뚝 선 이재명은 진짜 백이. 국민 일꾼 국민 머슴 이재명이야. 평화와 안정은 기본이지 먹고 사는 문제 해결하지. 기호 1번 이재명은 진짜 백이. 이재명은 이재명 가자! 기호 1번 국민 일꾼 국민 머슴 기호 1번 국민을 위해서 멸 받들어라. 대한민국 축제로구나. 국민들 살림살이 좋아진다. 기호 1번 이재명은 진짜 백이. 이재명은 국민 일꾼 1번 대표 일꾼 이재명이야.
네, 저희 정말 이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함께 해주신 시민 여러분.